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네, 우리 주변에 한번 오랜만에 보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한번 인사 한번 나누시죠. 부활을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축복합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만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부활절을 맞이해서 또 이렇게 반갑게 인사 나눌 수 있고 또 주님의 부활을 기억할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네, 오랜만에 오신 분들 더 건강하시고 또 성당에서 자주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 뭘 알아서 신앙생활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부모님 손을 잡고 따라다니면서 또 친구들을 만나고 또 재밌게 해주신 선생님들 이런 것들 때문에 교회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조금 진지하게 신앙생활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활동도 하고 또 나름대로 고민을 했는데 신앙에 제일 걸림돌이었던 게 부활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좀 다른 거에는 좀 안 그런 편인데 고집이 좀 있거든요. 제 안에 좀 고집스러움이 있는데 좀 안 되는 거를 이렇게 막 그냥 적당히 넘어갈 수 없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활 신앙이 잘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는가? 또 어떻게 그런 일들이 우리가 믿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계속 의문이 생기고 그 의미가 저에게 잘 다가오지 않아서 한동안 꽤 많은 고민도 하고 책도 찾아보고 또 신앙이 좋은 분들 찾아가서 어떤 거냐 이렇게 묻기도 하고 그러면서 오랫동안 좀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 대단한 걸 알게 되어서가 아니라 정말 어느 순간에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인정이 되고 믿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부활이라고 하는 이것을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이것을 제 마음에 믿어지고 그것이 제 소망이 되고 그것을 통해서 제 삶이 변화되는 그런 경험들을 하면서 제가 이 자리에 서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조금은 이해되지 않는 측면도 가지고 계실 것 같고요. 부활이 우리의 삶, 나의 삶과 직접 연결되는 것이 좀 적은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부활은 바로 우리가 지금 내 삶의 자리에서 경험해야 되는 것이고, 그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그 변화를 경험해야 되는 것이고, 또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삶과 신앙의 중심이 될 때에 그 신앙이 힘이 있어지고 또 두려움이 사라지고 또 여러 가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통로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고 또 그래서 소망하시고 그런 일들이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좀 오랫동안 그 부활에 대해서 믿지 못했던 그 과정을 통해서 한 두 가지 정도 제가 좀 잘못 생각했던 것들을 오늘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제가 이 부활이 잘 믿어지지 않았던 이유에는 부활을 죽음에서 되살아나는 것, 소생이라고 제가 생각했기 때문에 부활이 잘 믿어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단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다시 살게 됐다. 똑같이 우리랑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처럼 똑같이 밥을 먹고 말을 하고 만나고 육신을 가지고 이렇게 소생한 이야기와는 전혀 다른 개념의 이야기입니다. 부활의 이야기와 다른 소생의 이야기는 성경에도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시면서 일어나라 라고 하면서 다시 살려주신 그 이야기도 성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이제는 더 이상 가망이 없다고 한 죽은 라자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시는 그런 소생의 이야기도 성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뿐만 아니라 사도행전을 보면 병이 들어 죽은 다비타를 살리는 베드로의 이야기도 기록되어 있고요. 또 3층에서 떨어져 죽은 유디코를 다시 살린 바울로의 이야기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엘리야와 엘리사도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그런 이야기들이 성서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소생의 이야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성서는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소생의 이야기를 부활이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단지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난 이야기는 요즘에도 종종 TV를 통해서 또는 여러 가지 인터넷을 통해서 죽었다가 죽은 줄 알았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네, 없으신 분들 <laughs> 계신 것 같은데 최근에도 화장을 하려고 했는데 다시 살아난 일도 있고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책을 보면 이렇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해가지고 또 죽음 이후에 어떤 일이 있는가 이런 걸 연구하는 죽음학이라는 학문도 이제 생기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예수님의 부활을 단지 죽었다가 살아난 이야기로만 생각을 한다고 하면 이 부활의 의미에 다가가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을 그렇게 이해하게 된다면 내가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내가 이 세상에서 누리며 살아가야겠다라고 하는 잘못된 그런 우리 욕망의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 내가 가진 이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을 빼앗기지 않고 영원토록 누리게 된다. 이 젊음, 우리가 누리고 싶은 게 그런 거잖아요. 젊음을 누리게 된다. 이런 것으로 우리가 자칫 잘못하게 됩니다. 잘못 그런 이야기로 부활의 이야기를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부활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예수님 분명히 육신을 가지고 다시 부활하셨지만 제자들이 알았던 그 이전의 예수님과는 다른 분이라는 것을 곳곳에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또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제가 좀 어려웠던 이유는 지금 여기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은 이후에 그 최후의 심판 때에 다시 살아나서 그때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부활을 우리가 죽은 이후에 경험하게 되는 죽음 이후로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점에서 제가 좀 많이 헷갈리고 또 믿지 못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최후의 심판이 있고 또 그 마지막 순간에 모두가 부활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게 될 것이라는 성서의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말도 우리가 믿고 있는 중요한 부분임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서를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은 죽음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는 그 여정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서에 기록된 많은 부활의 이야기들은 바로 삶의 자리에서 만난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교는 죽음 이후에 축복을 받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지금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고백하는 이 순간부터 축복을 받는 이 세상과 또 그로 인해서 죽음 이후에도 우리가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한다고 하는 지금부터 죽음 이후의 영원까지를 다 중요하게 여기는 신앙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 이후로 부활을 이렇게 축소하게 되면 우리의 신앙이 지금 현실을 별로 중요하지 않게 여기는 그런 신앙이 되는 것이죠. 지금의 현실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죽음 이후로 모든 우리의 소망을 두게 되면서 뭔가 뒤틀린 그런 신앙을 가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을 그리워하면서 무덤 곁을 서성이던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을 경험했고요. 또 두려움 속에 있던 자기들끼리 모여서 정말 우리도 잡혀가는 것이 아닐까라고 두려워하던 그 제자들의 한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셨습니다. 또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가는 그 여정 가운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나타나 주셨습니다. 또 정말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붙잡으려 가는 살기 등등한 바울로에게도 예수님은 나타나셨습니다. 바로 이처럼 우리들도 우리의 삶의 한 가운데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향해 나아가 기도하는 그 순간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운 삶의 무게에 견디지 못하고 하루하루 간신히 버티며 정말 잠들지 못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그 시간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깊은 사랑을 확인하는 그 시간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틀어지고 깨어진 관계 속에서 힘겨워하는 그 시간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이 없다고 여기는 캄캄한 어둠 가운데서 아무도 모르는 상처를 가지고 괴로워하고 힘겨워하는 그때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시고 주님의 손을 붙드시고 주님과 사랑의 시간을 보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삶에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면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부활은 결국 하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하고 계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경험하고 믿고 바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널드 녹스라는 분이 부활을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벽이 창이 되는 순간이다. 아멘. 여러분, 정말 절망하고 희망이 없는 것 같은 그 벽 앞에 서 있는 순간이 누구에게나 있는데 그 순간 벽이 창이 되는 것이죠. 새로운 세계를 보게 되는 그런 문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전과 다른 새로운 세계를 여는 창으로 변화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한계가 새로운 세계를 여는 문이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부활의 의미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고 무너진 세계가 다시 회복되는 그것이 바로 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고 하나님의 가려진 뜻이 우리에게 다시 드러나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불의와 폭력, 우리의 한계와 연약함, 죄로 인해서 망가지고 깨어져 버린 이 세상이 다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인해서 다시 회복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고백하는 부활신앙에 담겨있는 핵심 내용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절망하시고 계시다면 다시 한번 부활을 통해서 희망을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삶에 포기하신 일이 있다면 다시 한번 그 일들을 이어나가고 계신 하나님을 통해서 다시 한번 희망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는 주님을 통해 우리가 정말 포기했던 그 일들이 다시 소망이 되고, 절망스러웠던 그 순간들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는 희망이 되고, 죽었던 우리 안에 죽어있던 그 모든 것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죄로 막혀버린 창조세계의 가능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의 부활을 통해서 다시 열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다시 초대되었고, 또 그 사랑이 가진 놀라운 가능성을 미리 맛보면서 이제 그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로 다시 나아가서 세상을 치유하고 세상을 구원하고 넘어진 사람들을 일으키는 부활의 증인으로 초대되었습니다. 오늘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예수님께서는 나를 붙잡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늘 우리에게 익숙한 모습, 우리가 바라는 그 것들을 잘 살펴보면 그냥 내가 원하는 그 무엇인가를 붙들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은 나를 붙잡지 말고 결국 네가 원하는 그냥 사랑하는 육체적인 관계로서의 나를 붙잡고 여기에 머물지 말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새로운 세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마리아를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바로 이런 예수님을 우리 통해서 우리들도 내가 바라는 익숙하고 내가 원하는 욕망에서 벗어나서 우리를 초대하시는 우리에게 마련되어 있는 새로운 세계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욕망, 내가 안주하고자 하는 나의 생각들, 내가 붙잡고 있는 현실의 그 모든 것들을 먼저 내려놓고 풀어놓고 붙들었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은 것을 통해서 먼저 그런 일들을 통해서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를 붙잡지 말라고 하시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붙들면서 우리가 붙들고 있던 헛된 것들, 다 사라져 없어져 버릴 그런 것들을 붙들고 있었다면 그것들을 다시 한번 내려놓고 부활하신 주님을 따라 우리에게 마련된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부활을 통해 새롭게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창조 때부터 이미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그 놀라운 축복, 그 놀라운 세계를 향해서 함께 나아가면서 또 우리의 삶, 지금부터 우리의 삶에서 누리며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그 어떤 죄와 불의와 폭력, 또 달콤해 보이는 그 유혹도 빼앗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우리의 삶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믿고 바라던 것을 포기하고 버린 것에서부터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것이 시작됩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세상에 또 사람들에게 보내신 것처럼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세상으로 나아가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50일의 부활 여정을 함께 기쁨으로 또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여러 가지를 함께 나누면서 서로를 축복하고 축하하고 우리의 삶에 찾아오신 주님을 함께 기뻐하는 그런 부활의 50일의 여정이 새롭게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며 우리 안에 부으신 성령 하나님과 깊이 동행하는 그런 부활의 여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다 함께.